반갑습니다. 사랑하는 유튜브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오늘 보여드릴 게임은 워크래프트3 에볼루션. 자, 먼저 1시에 위치한 빨간색 오크, 그리고 7시에 위치한 파란색 스타원 테란입니다. 자, 오크 첫 번째 영웅으로 블레이드 마스터를 뽑아주고 있네요. 자, 먼저 두 선수라고 해야 될까요? 자, 먼저 두 플레이어를 소개해드리자면은 이 매실차님과 파란색 타짱님이신데, 이 두 분 다 스타로 워크를 털고 반대로 워크로 스타를 터는데 아주 도가 트신 분들이세요. 제가 개인적으로 두 분이랑 다 게임을 해봤는데 진짜 그냥 이 모드에 대한 이해도가 top class입니다. 가장 잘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 블마 문신이래. <laughs> 블마 이거 뭐라 그러죠? 환영이 죽어도 원래는 그냥 푸 하고 사라져야 되는데 죽는 소리가 들리네요. 죽는 비명 소리가 들립니다. 자, 오크 첫 번째 영웅 뽑고 tier up 해주면서 멀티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따로 뭐 머미 같은 거를 올리지가 않고 일단 영웅에 집중을 하는 모습이죠. 자, 일단 블마인데 선템이 굉장히 좋은 게 나왔죠. 슬리퍼 나왔습니다. 자, 테란 한번 볼까요? 테란은 앞마당을 먹지 않고 기본적으로 이제 좀 2팩 올리면서 메카닉을 해주고 있는데 사실은 그렇죠. 6시에 몰머를 해놨습니다. 이 맵의 특성을 잘 이해하고 있는데 지금 진행하고 있는 맵은 스타2의 ladder map 알키온이라는 맵인데 여기 맵의 구성을 잘 보시면요. 요 밑에 있죠. 요렇게 이 맵의 이 부분을 처음에는 거의 사용을 못합니다. 이유는 이렇게 막혀있기 때문이죠. 여기도 막혀있고 여기도 막혀있고 여기도 막혀있고 이렇게 다 막혀있습니다. 이쪽도 똑같이. 근데 여기는 워크래프트라 그런지 막혀있지가 않네요. 근데 아무리 그래도 이제 보통은 이렇게 병력을 이쪽으로 올 생각이 없기 때문에, 왜냐면 일로 와봤자 여기에 막혀있어가지고 굳이 일로 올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스타원 테란이 이 command center를 옮긴 거죠. 이 옮기는 걸 이용해가지고 아마 여기다 만든 다음에 이쪽으로 옮긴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몰머를 아주 기분 좋게 성공을 해주고 있는 모습이죠. 자, 워크래프트 mercenary 캠프인가요? 용병 캠프까지 정리해주면서 블마의 영웅 레벨업에 집중을 하는 모습입니다. 템도 보면은 agility가 5개나 올랐죠. 자, 오거 잡아주고 있는 오크. 근데 이거 못 잡을 것 같은데요. 너무 셉니다.
와, 이게 공속, 이거 Bloodlust랑 애초에 이거 스타, 아까 워크, 스타 대 워크라 그 공속이 좀 빠르잖아요? 게임 속도에 맞추다 보니까 Bloodlust 걸고 이게 또 카오스, 공격 타입이 카오스다 보니까 개빠르네요. 진짜 몽둥이로 패는 속도가 말도 안 됩니다. 카오스 몽둥이죠. 자, vulture로 첫 번째 견제 겸 공격 들어오는 스타원 테란. 근데 마침 지금 안 좋은 시기거든요. 마침 피통이 그 오우거 사냥하다가 피 빠졌을 때 와가지고 근데 딜이 뭐 이거 박히는 건지 안 박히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grunt 피통이 그렇죠, 700이거든요. 700은 스타크래프트에서 이제 가장 피통이 높은 유닛이 battlecruiser 550의 battlecruiser인데 grunt 와 <laughs> 아니 여러분 보니까 생각해보니까 되게 웃기긴 한데 여기 지금 grunt가 7개 타 있는 거잖아요. 근데 얘가 하나하나가 ultralisk란 말이죠. 원래 스타2에서는 울트라를 하나밖에 태울 수가 없습니다. 스타1 울트라는 2개 태울 수 있죠. 스타2 울트라는 하나밖에 못 태웁니다. 근데 여기 지금 ultralisk 7마리랑 영웅 1마리가 지금 내려가려고 하는 거죠. 드랍. 자, 마인으로 일단 시야는 받고. 자, 근데 여기 레이스가 준비가 되어 있네요. 어떻게 알았을까요? 이야, 레이스. 저 굉장히 나쁘지 않은 선택이었던 것 같은데 이거 레이스로 grunt 잡으려면 한 세월 걸릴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분신 써주면서 테란의 진영을 격파해주고 있죠. 일꾼들 학살해주고 있는 블레이드 마스터. 근데 지금 테란이 게임 스타일이 막멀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멀티 먹고 여기도 멀티 먹고 엄청난 몰래 멀티 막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크 grunt들이 armory 부셔주고 있죠. 지금 서로 못 잡습니다. <laughs> 지금 grunt도 스타 유닛들 빨라서 못 잡고 있고 건물도 너무 늦게 때리고 있고요. 반면에 스타도 워크 유닛들한테 피해를 잘 못 주는 느낌이죠. 근데 은근히 박히네요, 딜이. 자, 텔포로 일단 빼줬습니다. 그래도 armory 하나 잡았고 일꾼 12개를 잡은 성과를 냈습니다. 이게 보시면은 사실 grunt가 6마리? 1마리 잡혔네요, grunt. 아까 그 드랍을 하고 나서 grunt가 겨우 한 마리 잡혔고 텔포로 빠진 모습이었습니다. Invisible 마시고 wind walk이 아닙니다. Invisible potion이죠. 자, 오크 레이스랑 vulture로 견제를 해주고 있고, 지금 3tier 올려가지고 그렇죠. Lightning Orb를 샀고, 좀 템 뭐지? 여기서 물약 포션 사가지고 그 무적 물약이랑 힐링까지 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은근히 센데요, 레이스? 왜 이렇게 세지?
원래 이렇게 센 친구가 아닌데 왜 이렇게 세죠? 은근히 피통이 잘 많이 나네요. 데미지가 물론 스타원의 브루드워의 레이스에 비해서 공격력이 플러스 2가 돼 있거든요. 이게 크긴 한데 이렇게 클 줄은 몰랐네. <laughs> 은근히 아픕니다, 레이스. 종이 비행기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레이스 부대. 저 레이스 엄청나게 뽑고 있고, 오크 입장에서는 이거 잡으려면 그렇죠, 배트라이더 Shot by the Beam을 써줘야겠죠. 사실상 광역으로 뿌려주는 스커지거든요. 자, 오크 테란의 몰머를 확인했습니다. 블레이드 마스터로 6시 테란의 멀티를 정리해주고 있고, 오, 레이스로 이쪽에 멀티를 부셔주고 있는데, 아니 진짜 센데요. 이거 건물 방어가 적용이 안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 피 다는 게 너무 <laughs> 쫙쫙 달아요. 왜 레이스 왜 이렇게 세지? 오우, 씨, 아니 레이스 너무 센데요? 아니 건물 방어가 적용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이거 자, 이쪽에 일단 블마, 그리고 이쪽에는 레이스. 잠깐만, 뭉쳐있거든요? Shot by the Beam! 생각했지만 아! <laughs> 방금 무슨 일이 일어난 거죠? 그 많던 레이스가 뭉쳐있는 거를 양방향으로 찢었는데, <laughs> 아, 산개가 아니고 양방향, 양으로 반반으로 <laughs> 찢어가지고 아, 학살당했습니다. <laughs> 그리고 레벨 6의 블레이드 마스터가 블레이드 스톰을 배웠죠. 와, 일꾼이 학살당했습니다. 자, 지금 손실 자원 한번 볼까요? <laughs> 야, 지금 테란의 손실 자원이 막심합니다. 아까 레이스가 잡힌 게 굉장히 크죠. 레이스가 아무래도 비싼 유닛이다 보니까 레이스가 150에 100. 싼 유닛이 아니죠. 엄청나게 비쌉니다. 쇼터 라이더 빔, 쇼터 바이더 빔, 쇼터 라이더 빔. 예, 말이 참. 쇼터 라이더 빔. 자, 일단은 블레이드 마스터 들어와가지고, 사실 테란이 이렇게 보면은 일꾼 피해도 많이 받았고 굉장히 가난해 보이긴 하는데 몰머리 하나 더 있습니다. 아니 이거 테란의 막멀티가 말도 안 되는데요. 보통 이제 워크뿐만이 아니라 스타분들이 착각을 하죠. 게임하다 보면은 내가 이렇게 밀고 있으니 내가 거의 다 이겼구나 하면서 약간 그 가드를 푸는 행동을 하거든요. 약간 느슨해집니다. 근데 지금 느슨해야 될 게 아니에요. 지금 테란은 자원 너무 많이 잘 먹고 있어요. 여기랑 여기가 돌아갔는데 이 보라색 가스 보이시죠, 여러분? 이 맵의 이 끝에 이렇게 보라색 가스가 있는데 여기를 먹으면요, 가스가 말도 안 되게 들어옵니다. 그래서 1순위로 저지해야 할 그런 멀티인데 여기를 지금 몰멀티로 너무 잘 먹고 있어요. 테란 가스 지금 엄청나게 많습니다.
멀티도 여기도 여기는 돌아가는 날 좀 그렇고, 결국 여기 이 비싼 멀티 두 개가 너무 잘 돌아가고 있어가지고 테란 이런 가난함에도 불구하고 가난한 척하는 거죠. 지금 뭐 starport 계속 올라오고 있고, battlecruiser가 이렇게 하나둘씩 준비되기 시작하면은 이거는 Shot by the Beam으로도 부족할 것 같은데요. 자, 오크가 그리고 아까 피해가 좀 컸죠. 여기 멀티가 레이스한테 제거를 당해가지고 돈은 많은데 아니, 나무가 왜 이렇게 안 들어오죠? 지금 오크가 돈은 많거든요. 근데 grunt를 뽑을 순 없잖아요. 그쵸? grunt를 뽑으면은 뭐 battlecruiser를 상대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또 레이스가 올 수도 있고, 이거를 잡으려면 이제 나무 유닛을 뽑아야 되는데 배트라이더라든가 아니면은 다시 한 번 더 견제 들어간 오크. 지금 보니까 11시랑 10시 멀티를 꿈에도 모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 이렇게 하고 있네요. 지금 블레이드 마스터로 견제용으로 쓰고 있고요. 피트로드로 사냥을 해주고 있는 약간 그런 영웅을 나눠주고 있는 그런 플레이 스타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 그럼 템이 너무 잘 나와가지고 좀 공격력이 말도 안 됩니다. 지금 담뱃대도 나왔고 파이프. 오, 야, 이거 와, 무적 포션으로 좀 야마토 씹었죠? 이야, 이제 그 도따나 카오스에서나 볼 수 있는 방금 그런 플레이였습니다. 야마토가 맞았다가 한 마지막 한두 방을 무적 포션으로 씹은 것 같아요. 이제 멀티 먹어주러 가고 있는 오크. 근데 이거 오크가 이쪽에 몰머를 깼다지만 아직도 <laughs> 여기가 모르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가 너무 쌩쌩하게 돌아오기 때문에 굉장히 게임 어렵습니다. 지금 스타의 병력이 인구수가 200이 안 됐지만은 사실상 그 어떤 200 부럽지 않은 말도 안 되는 조합이거든요. 아, 맞습니다. 야마토 뿌려주고, 어휴, 지금 뭐죠? <laughs> 아, 본인의 battlecruiser한테 야마토 쐈어요. 잘못 쏜 거죠. 아, 오크의 마법 유닛들로 싸워주고 있습니다. 여기 일꾼 무슨 리페어도 데리고 왔고, 이야, 이거 강력한데요? 지금, 오, 와, Shot by the Beam. 이야, 블레이드 스톰과 Shot by the Beam으로 와, 골리앗과 battlecruiser를 정리했습니다. 근데 잡혔어요? 띠용. 자, 장렬하게 전사했습니다. 이러면은 물론 테란의 피해 자원이 말도 안 되지만은, 아, 이거 레벨 7 블레이드 마스터였네요. 이거 뽑으려면 또 79초 기다려야 되고, 반면에 스타는 이미 인프라가 다 갖춰진 상황이라 배틀이 잡혀도 그만큼 다시 나옵니다.
수마리의 배틀, 4마리의 배틀 크루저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쪽에 멀티 견제하러 왔는데, 멀티를 지켜주고 있는, 일단 creep부터 제거해주고 있죠. 자, 무적 potion 2개나 먹고 있는 핏로드 데스트로메스. 얘가 이제 아나히할린이라고 하나요? 근데 견제가 아니고 공격이죠. 자, 빈집 들어온 스타원 테란이죠. 이거 멀티 또 부셔주면 굉장히 큰 게, 오크, 이거 워크래프트는 이거 멀티 하나 만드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거든요. 저 무적 potion 마시고, 공격력 감소. 또 Shot by the Beam으로 배틀크루저 2대가 전사했습니다. 오. 자, 둠? 둠 걸었고요. 이런 둠가드가 나오겠죠? 둠가드가 나왔고, 둠가드가 피통이 1600이나 되네요. 어? 어? 방금 사거리 공격 뭐지? 방금 골리앗한테 그 장거리 공격 때렸네? 원래 이런가요? 원래 이렇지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 공중공격 때릴 때만 장거리 공격하지 않나? 어우, 저 물약 마시고 도망가고 있습니다. 핏로드. 둠가드 Rain of Fire를 써주고 있는데 생각보다 근데 별로네요. <laughs> 자, War Stomp 쓰고 하고 있는데, <laughs> 잠깐만요. 지옥의 파수꾼, 지옥의 파수병도 우주 전함한테는 안 되나 봅니다. 오, 뭐지, 원래 이런가? 엥? 골리앗이 공중 유닛, 어? 네, 희한합니다. 이거 무적 potion 마시려고 일로 온 것 같긴 한데, 자, 사지 못했습니다. 제거 당했고, 블레이드 마스터, 블레이드 마스터, 그쵸, 밑에 있고, 아쉽게도 블레이드 스톰은 공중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직 들어가면 너무 사기죠. 자, 버텨주고 있는 스타원, 아니죠, 버텨주고 있는 워크래프트의 오크. 근데 배틀 진짜 세네요. 와, 단단합니다. 이게 여러분, 그 밸런스 때문에 워크래프트의 유닛들이 데미지를 55%인가? 그 정도밖에 들어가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데미지가 56이라고 56이 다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거의 절반만큼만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자, 근데 그런 이제 밸런스 때문인지 몰라도, 야, 이게 피통이 이제 워크래프트랑 맞먹는 유닛을 가져오기 시작하니까 오히려 스타가 딜이 안 박힙니다. 저 워크래프트 지금 많이 당황했죠? 오, 이거 근데 진짜 아쉽네요. 되게 게임을 잘해줬는데 여기 지금 건물 때리는 거 보세요. 무슨 이식 달고 있거든요. <laughs> 견제가 견제가 아닙니다. 이거 부실 동안 다른 데서 멀티가 너무 돈이 쫙쫙 들어오고 있어요. 스타원 테란은. 고급 유닛들로 여기를 파괴해주고 있는데 지금 뭐죠 이거. 샤만의 딜이 들어가지도 않고 있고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warcraft의 이 유닛들이 거의 사실상 들러리고 마법으로만 유지를 해야 되고 오크의 이 영웅으로만 dealing을 하는 상황이죠. 아, 이것도 잡고 Shot by the Beam 왔는데, 와, 근데 진짜 세긴 하다. Shot by the Beam은 진짜 세네요. 자, 오크 지금 뭐 완전 다 끝났습니다. 자, 좀 영웅으로 계속 계속 버텨주고 있는데 너무 어렵죠. 자, 마법사들 왔는데 오히려 warcraft 영웅이 높을 거. 아, 하지만 Blade Storm 나왔습니다. 와, Blade Storm이 세긴 하네요. 세긴 한데 5초가 너무 짧아요. <laughs> 5초 너무 짧은 것 같습니다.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요, Blade Storm 너무 센 거 맞아요. 근데 사실 이거 그냥 스타투에서도 맹독충 몇 개 박는 약간 그런 그림이거든요. 근데 맹독충은 계속 쓸 수 있죠. 그거에 비해서 Blade Storm은 60초에 한 번, 거의 1분에 한 번씩 쓸 수 있는 기술이라 아, 약간 수지 타산이 안 맞네요. 그냥 맹독충 hail로 들이박는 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어떻게든 Blade Storm과 마법으로 버텨낸 오크이지만 아, 너무 불리합니다. 무적 potion 샀고 아마 견제를 해주러 가는 거겠죠? 저 Wind Walk이랑 뭐 healing salve랑 마나 물약 마셔주면서 Wind Walk으로 견제를 해주고 있는데 너무 많아요. 테란의 멀티가 너무 많습니다. 이거 뭐 그냥 분신 써가지고 여기도 견제해주고 여기도 견제해주고 여기도 여기도 다 한번 해줘야지 어떻게 지금 견제가 들어갈까 말까인데, 자, 또 몰려옵니다. 거의 무슨 warcraft의 디펜스 게임이죠. 거의 디펜스 게임이에요. 지금 너무 힘듭니다. 지금 영웅도 돈도 없어가지고 뭐 영웅 뽑아야 돼, Shot by the Beam 뽑아야 돼, 건물 다 부셔져가지고 건물 처음부터 다시 지어야 돼. 안 그래도 warcraft 건물은 건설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 일단 Shot by the Beam으로 battlecruiser 제거했고 Blade Storm으로 막아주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거 이게 정말 멋있고 너무 세긴 한데 Blade Storm이 이게 생각보다 <laughs> 너무 빨리 끝나가지고, 그리고 스타의 유닛들의 이동 속도가 느리지가 않아서 잘 피하네요. 와, 배틀 또 왔습니다. 이번에는 배틀 5대. Shot by the Beam이 battlecruiser가 터졌지만은 또 옵니다. 아니, 이거 Shot by the Beam이 못 따라가고 있어요. battle의 물량을 너무 많거든요. 이야, 이번에는 뭐 산개까지 해가지고 와주고 있고, 건물 방어까지 한 감시탑, watchtower인데 이것도 부셔주고, Healing salve인가? 아, healing ward죠. Healing ward 받고 어떻게든 버텨주고 있는 warcraft지만은 아, 버틸 수가 없어 보입니다. 자, Shot by the Beam 들어갔고요. 하지만 일단 Shot by the Beam의 한 방은 아니네요. 이 기술도 약간 데미지가 반감돼서 들어가나 봅니다. 하지만 splash 들어가서 굉장히 강하죠. 자, 일단 warcraft Lightning Orb로 공중공격 때려주고 있고, 자, 두 번째 영웅 나왔습니다. 필로드. 필로드도 지금 레벨 6이거든요. 그래도 이게 아무래도 비싼 유닛이다 보니까 레벨업이 쫙쫙 돼 있긴 합니다. 데미지가 얼마나 반감이 됐죠? 별로 반감된 것 같지가 않아요. <laughs> 아, 필로드 쓰러졌어요. 아나히할린 잡혔습니다. 자, 오크 여기 일단 몰머리 돌아가고 있긴 한데 여기를 막아야 돼. 아, 버티기 너무 힘들어 보이죠. 지금 트롤 헤드헌터 나왔는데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자, 저 아이템 정리하고 빨리빨리 일단 피 좀 채우고 분신 쓰고 들어갑니다. 근데 <laughs> 찐퉁 때리고 있어요. 어떻게 알았죠? <laughs> 아, 이거 아무래도, 이거 포션 마시고 있는 게 이게 보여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아, 아닌데? 분신도 이거 포션 마시고 있는데? 야, 어쨌든 재수없게. 아, 035. 저 트롤 헤드헌터도 공방업, 035이었는데 상대가 안 되네요. 오크의 본진이 파괴당하고 있습니다. 근데 너무 센데요? 스타원 테란. 아, 이게 보니까 오크가 처음에 제플린으로 분명히 피해를 줬긴 줬거든요. 근데 이 테란의 막멀티가 말도 안 되네요. 그러니까 어차피 이 건물 방어 때문에 warcraft가 엘리를 시킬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엘리를 시킬 수 없으니까 견제를 하는 시간을 내가 테란이 피해를 받는 걸 떠나서 그냥 몰몰로 딴 데서 자원을 캐면 된다 라는 이 전술이라고 해야 될까요? 전략과 전술이 와, 말도 안 되네요. <laughs> 진짜 도가 텄습니다. 지금 둘 다, 이 두 분 다 스타로 워크를 패는데, 그리고 반대로 워크로 스타를 패는데 정말 도 같은 두 분입니다. 플레이어들. 자, 본진도 파괴당하고 마지막 이제 몰멀티 2시가 장악당하기 직전이죠. 근데 피해가 너무 많이 납니다. 자, 마지막 Blade Storm. 아, Blade Storm도 못 쓰네요. mana가 없어가지고. 아이고, GG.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게임을 봐왔습니다. 블마가 레벨 10을 찍었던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주 전함의 화력에는 버틸 수가 없었습니다. 아무리 warcraft가 강하다고 하더라도 자원이 없으면은 버틸 수가 없네요. 저 근데 이거 모델링 디테일 좀 볼까요? 이거 와, 너무 멋있는데요? 되게 디테일하지 않습니까? 이 배틀크루저의 모델링이 지금 여기 막 이런 전선? 뭐 이런 디테일이 진짜 장난 아니네요.
스타크래프트2 너무 잘 만든 게임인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좋아요, 자, 그럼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유바.